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기사 내용은 금리가 하락하면 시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데이터로 살펴보세요. 그리고 팬데믹 동안 친구들과 함께 집을 구매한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2024년 9월 23일자 기사에 기반해 금리가 하락할 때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주식, 채권, 그리고 달러, 금 같은 다양한 자산에 미치는 영향을 쉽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최근 연방준비제도는 큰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앞으로 몇 달간 더 많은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데 그럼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오늘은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금리 인하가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S&P 500 지수를 기준으로 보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한 이후 1년 동안 주식시장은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예를 들어 1984년과 1995년, 1998년에는 금리 인하 이후 S&P 500이 각각 9.9%, 22.9%, 22.3% 상승했어요. 하지만 2001년 닷컴 버블이나 2007년 금융위기 때는 큰 하락을 겪었죠. 즉, 금리 인하 자체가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지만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해요. 경제 성장이 지속되면 기업 이익이 증가해 주식도 오르지만 반대로 경기 침체가 오면 주식시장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다음으로 채권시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10년 국채 수익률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10년 국채 수익률은 단순히 연준의 금리 인하에만 영향을 받지 않고 경제 전망을 반영해 움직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2008년 금융위기 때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지만 경제가 붕괴하자 10년 국채 수익률은 더 큰 폭으로 하락했죠. 채권 수익률이 하락하면 가격은 오르고 이는 안전자산으로의 선호가 증가하는 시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미국 달러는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나라에 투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9.11 테러 이후 달러가 강세를 보였던 경우처럼 글로벌 사건이 영향을 미칠 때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리에 민감한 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금리는 하락했을 때 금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로 여겨지기도 하고 안전자산으로 인식되어 불확실성이 클 때 수요가 늘어나죠. 금리가 낮아지면 달러 가치도 떨어지는데 이는 달러로 거래되는 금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 해외 구매자들의 수요를 증가시킵니다. 금리 인하는 시장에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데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리 인하 후 S&P 500 같은 주식시장은 대부분 긍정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가 오면 주식과 채권 모두 타격을 받을 수 있으니 투자자들은 경제 상황을 면밀히 살펴봐야 합니다. 금과 같은 안전자산은 금리 인하 시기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산이니 이런 자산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다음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2024년 9월 23일자 기사에서 다룬 흥미로운 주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팬데믹 동안 친구들과 함께 집을 구매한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해볼 텐데요. 공동으로 집을 소유하는 것은 처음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나중에 어떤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팬데믹 동안 많은 사람들이 혼자서 집을 구매할 여력이 없어 친구들과 집을 공동 구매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선택처럼 보였죠. 주말마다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으니 금상첨화 같았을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공동 소유의 딜레마에 직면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까요? 2021년 텍사스 오스틴 근처에 있는 셀레스테 킹은 두 친구와 함께 호숫가 주택을 구매했습니다. 셀레스테는 이 집을 리모델링하고 수영장을 설치하는데 10만 달러를 투자했어요. 처음에는 주말 휴양지로 사용하며 친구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상상했지만 집을 관리하고 임차인들의 문제를 겪으면서 결국 집을 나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의 친구들은 그녀의 요청을 이해했지만 문제는 금전적인 문제였습니다. 친구들이 킹의 몫을 바로 사줄 수 없었기 때문에 킹은 월 2,000달러의 할부금을 부담하며 몇 년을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정과 재정 사이의 갈등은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죠. 팬데믹이 한창일 때 많은 사람들이 공동구매를 선택했는데요. 2021년 공동구매자 수는 그 전 10년 동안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는 29.5% 감소했습니다. 특히 2023년 들어서는 팬데믹 초기보다 친구들과 집을 함께 사는 사례가 줄어들고 있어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금리의 변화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전통적인 주택 소유가 더 저렴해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친구들과 집을 공동으로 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공동 소유자들이 나가고 싶을 때 어떤 결정을 해야 할까요? 부동산 변호사에 따르면 대부분의 경우 갈등 때문에 공동 소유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 계획 때문에 이사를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예를 들어 결혼을 하거나 새로운 직장으로 이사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다양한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틴 사라와 그녀의 남편은 두 자녀를 둔 부부와 함께 풀타임 주택을 구매했지만 팬데믹 동안 좁은 공간에서의 생활은 스트레스를 불러왔습니다. 결국 두 가족은 이사를 선택했지만 다행히도 친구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팬데믹 동안 공동 소유 계약을 맺었던 사람들 중 일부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집을 팔거나 재협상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베로니카 베스트와 타라 타카노는 2020년에 집을 구매하면서 5년마다 계약을 재평가하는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이처럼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하지만 집값이 오를수록 집을 매수하거나 팔 때의 경제적 부담도 커집니다. 베로니카는 만약 친구들이 떠나기로 한다면 그들의 몫을 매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압박은 공동소유 계약을 지속하거나 종료할 때 중요한 변수로 작용합니다. 친구와 함께 집을 공동 소유하는 것은 분명 처음에는 매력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재정적 문제, 우정과의 갈등, 그리고 계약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해요. 중요한 것은 명확한 계약과 오랜 기간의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